13번 풀겠습니다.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면 해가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x 더하기 y는 1이라는 걸 만족하는 xy 값과 ax-3y는 b를 만족하는 xy 값과 x-y는 3을 만족하는 xy 값과 3x 더하기 y는 a를 만족하는 xy 값이 이 네 개가 다 같은 xy에 대해서 만족을 한다는 거니까 굳이 이렇게 굳이 연립할 수 없어요. 이쪽 친구하고 이쪽 친구를 연립하면 좋아요. 왜냐면 xy가 같기 때문에 아무나 연립해도 되는데 여기는 지금 a랑 b가 쓸데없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식하고 요식을 연립하겠습니다. 얘는 x하고 y밖에 없기 때문에요. 그래서 x 더하기 y는 1과 x-y를 연립을 하면요. 가감법으로 더하겠습니다. x, y를 소거하겠습니다. 2x는 4가 되고요. x는 2가 되고요. Y는 x가 2니까 y는 그렇죠. 마이너스 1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한 쌍의 해를 구했죠. 일단 x값과 y값을 구했습니다. 그래서 a값과 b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디다 집어넣을까 하는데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3x 더하기 y가 a이기 때문에 x에다가 2를 대입하고 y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6 빼기 1이 a니까 a는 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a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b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집어넣겠죠. 그럼 ax-3y가 b인데요. A에다가는 5를 대입하고요. x값은 아까 2였죠. 곱하기 2고요. y값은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5, 2, 10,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이 b가 되겠네요. 그래서 b는 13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는 5, b는 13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